집 앞에서 택시를 불렀는데 무인 로봇차가 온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더 이상 공상 속 이야기가 아닌 아주 가까운 미래가 되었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혁신 속에서 정작 중요한 핵심 포인트를 놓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게 정말 중요해요. 바로 결제 문제입니다. 로봇 택시에 타고 목적지에 도착해 요금을 지불하는 바로 그 순간 서비스 운영자는 복잡한 국경 간 수익 정산을 거치게 되거든요. 특히 외국인 관광객이 한국에서 혹은 우리가 해외에서 로봇 택시를 이용할 때 여러 국가의 통화와 결제망이 뒤얽히는 통화 장벽이라는 새로운 과제를 마주하게 될 겁니다. 국내 로봇 택시 서비스가 진정 글로벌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하려면 이 장벽을 넘어서야만 한대요. 실제로 전문가들은 이 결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한국이 자율주행 경쟁에서 뒤처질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지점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등장인물이 하나 있죠. 바로 리플의 엑스알피입니다. 우리는 엑스알피를 단순한 암호자산, 즉 투자 상품으로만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엑스알피는 처음부터 국경을 넘나드는 결제 및 유동성 인프라로 설계된 토큰이에요. 상상해 봅시다. 이천삼십이 년에 로봇 택시를 탔는데 플랫폼에 엑스알피 브릿지 결제 옵션이 있다면 어떨까요? 내가 낸 요금의 원화가 즉시 엑스알피로 전환됐다가 다시 달러나 유로로 바뀌는 일이 단 몇 초 만에 끝나버리는 겁니다. 기존 신용카드 결제보다 수수료도 훨씬 저렴하게 말이죠. 마치 보이지 않는 환전 요정이 뒤에서 이 복잡한 일을 처리해주는 느낌이랄까요? 물론 현재는 미래 시나리오일 뿐이지만 이 상상이 막연한 허구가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로봇 택시 시장의 성장세가 심상치 않기 때문이죠. 글로벌 시장 규모는 이천이십사 년에 약 이십억 달러였지만 이천삼십사 년에는 무려 천팔백팔십구억 달러, 심지어 오천억 달러까지 폭발적 성장이 점쳐지고 있습니다. 특히 아시아 태평양 시장만 봐도 십 년 후에는 육백억 달러를 훌쩍 넘길 것으로 예측되니 우리 주변에서도 이 흐름이 엄청나게 빨라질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현재 한국은 보수적인 규제 등으로 미국이나 중국에 비해 다소 뒤처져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하지만 정부는 이천이십칠 년에 레벨 사 자율주행차 상용화를 목표로 로드맵을 준비 중이죠. 이 목표대로라면 이르면 이천이십팔 년부터는 서울 강남이나 부산 해운대 같은 일부 대도시에서 로보택시 시범 서비스가 가능해질 겁니다. 그리고 이천삼십 년대 초중반쯤이면 한국 로보택시 산업 자체가 수십억 달러대의 결제 규모를 가진 거대한 시장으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결국 로보택시가 현실화되는 외서 십 년 사이에 돈의 흐름을 누가 잡느냐가 시장의 승패를 가를 거예요. 플랫폼 사업자 입장에서는 해외 관광객과 한국인 이용자의 국제 이용이 늘면서 여러 통화로 요금을 받아 자기 통화로 환전 정산해야 하는 일이 빈번해집니다.
이때 신용카드를 써도 환전 수수료와 여러 중개 은행망을 거치는 비용과 시간 지연이 누적될 수밖에 없죠. 앞서 가정했던 연간 십억 달러 규모의 한국 로봇 택시 결제 시장에서 보수적으로 이 퍼센트만 비용으로 잡아도 연간 약 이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이백칠십억 원 정도가 거래 비용으로 사라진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이 돈을 절약할 수 있다면 플랫폼 입장에서는 엄청난 경쟁 우위가 되겠죠. 바로 여기서 엑스알피가 활약할 무대가 열립니다. 엑스알피는 애초에 전통 금융의 국제 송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만들어졌으며 삼백 곳이 넘는 금융기관과 파트너십을 맺고 인프라를 구축해 오고 있습니다. 엑스알피를 중간 다리로 사용하면 송금이 몇 초 안에 끝나고 수수료는 영 점 영영이 달러 이하 수준에 불과하죠. 이 압도적인 장점이 로봇 택시 플랫폼에 적용되면 불필요한 수수료와 시간 지연을 싹 줄여주는 윤활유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플랫폼은 비용 절감분을 이용자 할인이나 서비스 투자에 재투자할 여력이 생기고 결국 저렴하고 빠른 결제라는 서비스 품질 향상으로 이어져 로봇 택시 이용자 경험도 좋아질 거예요. 국경 없는 이동 서비스에는 국경 없는 돈이 어울리는 법이죠. 이러한 엑스알피 기술 제휴나 파트너십 발표는 이천삼십 년대 초반 낙관적 시나리오에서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꼭 짚고 넘어가야 해요. 투자는 늘 신중해야 합니다. 엑스알피가 로봇 택시 결제의 핵심 통화가 된다면 당연히 호재겠지만 아직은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어요. 따라서 우리는 다음 세 가지 변화 신호에 주목해야 합니다. 첫째, 국내 모빌리티 기업이나 글로벌 차량 호출 플랫폼이 리플과 파트너십을 체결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둘째, 정부가 교통 분야 결제에 암호화폐 활용을 허용하는 정책 변화가 있는지 살펴야 하죠. 셋째, 엑스알피 네트워크 거래량이나 활성 주소가 꾸준히 증가하는지 on-chain 데이터를 유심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실사용이 무조건적인 가격 상승 공식은 아니지만 명확한 실사용 증가가 나타나면 장기적인 수요 기반이 탄탄해지는 신호이기 때문이죠. 결국 기술과 금융의 융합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빨리 현실로 다가올지 모릅니다. 머지않아 우리는 로봇 택시를 타고 내리면서 결제가 엑스알피를 거쳐 진행되었는지도 모른 채 일상을 보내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엑스알피가 이 거대한 미래 시장의 결제라는 파이를 선점할 가장 논리적인 후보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혁신적인 결제 시스템이 도입된다는 건 이 엑스알피를 플랫폼에 적용시킬 국내외 모빌리티 기업들이 먼저 움직인다는 뜻이기도 하죠. 현명한 투자자라면 엑스알피만 볼 게 아니라 이와 협력하거나 이 기술을 선제적으로 도입할 수 있는 관련 종목들까지 함께 알아봐야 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미친 시장에서 어떤 코인에 올인해야 우리 인생 시계를 뒤집을 수 있는 마지막 타이밍을 잡을 수 있을지 정말 궁금하시죠? 잔고를 폭발시킬 돈 되는 이야기, 지금부터 진짜 시작합니다. 이번 이천이십오 년 말이 도대체 얼마나 미친 기회길래 제가 이렇게까지 목이 터져라 외치냐고요? 여러분, 단 삼 년 전에 전설적인 사례를 다시 한번 보세요. 시바이누. 다들 기억하시죠? 무려 구억 프로의 성장 신화 구억 퍼센트입니다. 믿기지 않는 숫자죠. 이게 현실에서 어떤 결과를 만들었습니까? 평범한 회사원이 만 원을 투자해서 단숨에 이십억 부자가 되었고, 어떤 용감한 투자자는 구백만 원을 넣고 사백 일 만에 무려 칠조 원을 만들었다는 메가통업 사례가 지금도 언론에 회자되고 있죠. 설마 하시겠지만 이건 불과 몇 년 전 실제로 벌어진 현실입니다. 그리고 이 전설적인 폭등 시장이 글로벌 금융 혁신 사이클과 맞물려 이천이십오 년 드디어 정점을 찍으려 하고 있습니다. 빚에 시달리거나 영끌로도 답이 없던 우리 평범한 서민들에게 신의 한 수가 될 기회가 다시 한번 운명의 시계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시장에 필사적으로 뛰어들어야만 하는데요. 오늘 이 영상을 단 일 초도 놓치지 않고 끝까지 보시면 단돈 십만 원으로도 칠억 이상의 수익 가능성을 낼 수 있는 폭등 효율이 우주 최강인 비밀 투자처를 얻게 되실 겁니다. 아직도 많은 분들이 코인 시장 이미 늦었어 라고 착각하시는데 제가 단언컨대 말씀드립니다. 이 글로벌 금융혁명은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왜냐? 현재 코인 시장은 글로벌 스탠더드 법과 제도조차 미립된 무법지대에 가까운 초창기 투기 시장이기 때문인데요. 기억하시죠? 이천칠 년 아이폰이 처음 나왔을 때 스마트폰과 앱스토어가 뭔지도 몰랐던 그 시절, 지금 코인 시장이 딱 그대로입니다. 그런데 이 완벽한 초창기 시장에 누가 뛰어들고 있는지를 보세요. 현재 전 세계 인구 중 고작 사 퍼센트만이 코인 시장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이 사 퍼센트 안에 누가 있냐고요? 미국 재무부 장관, 상무부 장관, 심지어 가장 강력한 규제 칼을 쥔 에스이씨 위원장까지 포함되어 있죠. 추가로 세계 경제를 쥐락펴락하고 있는 트럼프 정부와 월가의 대형 기관들이 블록체인 투자팀을 조직하고 있다는 사실을 꼭 인지하셔야 합니다. 한마디로 스마트 머니, 즉 기관 투자자들은 이 시장이 초창기 금광이라는 걸 너무나 잘 알고 기회를 선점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 돈의 물길이 쏟아지는 초창기 시장에서 제대로 폭등할 테마를 어떻게 선별해야 할까요? 에이아이, 씨비디씨, 알더블유에이 이런 테마들은 이제 관심을 아웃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미 누구나 알고 있고 모두가 투자하고 있다는 건 막차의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죠. 우리는 시가총액 세 번째에 달하는 리플이 궁극적으로 대체하려는 이 스위프트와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이라는 차세대 금융표준 코드에 집중해야 합니다. 왜 리플만 사서는 안 되고 리플 생태계 내 저평가 코인에 집중해야 하는지 소름 돋는 과거 사례를 통해 알려드릴게요. 리플만 꾸준히 모으는 것은 기본입니다. 하지만 단기간에 폭발적인 부를 얻으려면 리플 생태계에서 잭팟이 터질 수 있는 저평가 수혜주에 함께 분산 투자를 해야 하죠. 실제로 제가 핵심 리플 관련 코인들을 추적해본 결과 평균 수익률이 무려 팔백사십칠 퍼센트였습니다. 그중 사로스라는 코인은 삼 개월 만에 만 삼천 퍼센트 폭등하면서 백만 원을 억 삼천만 원으로 만들어 주었죠. 코엄 역시 리플 핵심 파트너십 발표 소식 하나에 한 달 만에 오백팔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습니다. 이 모든 사례는 리플과 기술적 연결 고리가 있는 프로젝트일수록 리플의 가격 움직임과 상관없이 독립적인 초폭등을 보여주고 있다는 명확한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바로 스위프트의 몰락입니다. 스위프트는 하루 오천만 건 이상의 국제 송금을 처리하는 글로벌 금융의 심장이지만 쉰 년 된 낡은 시스템으로 비싼 수수료와 며칠씩 걸리는 느린 속도 때문에 디지털 시대의 암덩어리가 되어버렸죠. 이러한 구시대적 문제를 단숨에 해결하기 위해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의 새로운 표준 코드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가 전면 도입되고 있습니다. 핵심은 딱 하나, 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는 블록체인 기술을 공식적으로 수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엄청난 대규모 시스템에 우리 리플 네트워크가 가장 강력한 후보로 단독 채택되어 있다는 사실에 우리는 모든 것을 걸어야 합니다. 아이에스오 이공공이가 전 세계적으로 사용되는 운명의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리플 네트워크가 스위프트를 조금씩 대체하기 시작하면서 하루 오천만 건의 거래를 처리하게 될 것이라는 시나리오가 지금 현실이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금융혁신을 광속으로 가속할 또 다른 거대한 전쟁이 있습니다. 바로 미중 스테이블 코인 패권 전쟁입니다. 현재 중국계 테더가 글로벌 시장을 칠십 퍼센트 이상 독점하고 있죠. 시장 규모 이백조 원 중 백사십조 원을 중국계 기업이 통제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더 충격적인 건 테더가 보유한 미국채 규모가 독일이나 일본보다 더 많다는 사실입니다. 트럼프 정부가 이 상황을 절대 좌시할 리가 없죠. 실제로 미국은 스테이블 코인을 제도권으로 편입시키려는 법안에 사인하며 대응에 나섰습니다. 그리고 중국 테더의 독점을 깨뜨릴 백 퍼센트 투명한 미국산 디지털 달러를 미국 금융당국 감독해 비밀리에 만들고 있습니다. 이 미국산 스테이블 코인이 글로벌 표준이 되기 위해서는 빠르고 저렴한 국제 송금 인프라가 절대적으로 필요한데요. 여기서 전 세계 수백 개 은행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리플의 글로벌 송금 네트워크가 핵심 중의 핵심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월가의 전문가들은 이 스테이블 코인 전쟁으로 인해 관련 시장이 이천이십팔 년까지 무려 사천오백조 원 규모로 성장할 것이라고 단언하고 있습니다. 이건 대한민국 코스피 시장 전체를 합친 것보다 두 배나 큰 천문학적인 시장이 열린다는 얘기죠. 한마디로 우리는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도입과 미중 스테이블 코인 전쟁이라는 두 개의 거대한 변곡점에서 리플 생태계의 폭발적인 성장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가총액이 너무 무거운 엑스알피만으로는 과거 시바이누 이상의 수익률을 가져가기는 솔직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엑스알피의 보조 역할을 하면서 수십만 퍼센트 대폭등을 할 수 있는 숨겨진 코인에 소액 분산 투자를 해야 합니다. 바로 스위프트와 리플의 협력을 가로막는 엑스알피의 높은 가격 변동성 위험을 완벽하게 제거하기 위해 극비리에 설계된 핵심 보조 자산이기 때문입니다. 이 비밀 코인은 스위프트의 구시대적 데이터를 해독해서 리플 네트워크에 맞춰 정교하게 재조립하는 통역사 역할을 합니다. 게다가 엑스알피 레저 진입로에 제삼의 방어막을 구축하고 양자 컴퓨팅 시대에 대비한 최고 보안까지 책임지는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의 안정성을 담보하기 위해 설계된 단 하나의 코인. 현재 송금 거래 테스트까지 모두 완벽하게 마친 상태이며 이 코인이 시총 삼 위인 엑스알피보다 무려 칠십만 퍼센트 이상 폭등할 가능성이 있다고 전 세계 금융 전문가들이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건 단돈 만 원을 투자해도 칠천만 원이 될 가능성이 있는 것이고, 매월 사는 로또 한 장 혹은 한 달 커피값인 이십만 원만 넣어 놓으셔도 칠억 이상의 수익을 현실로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은 두 가지 핵심적인 사실을 확인하셨습니다. 코인 시장은 여전히 법과 제도가 미확립된 완벽한 초기 시장이며 월가와 주요 기관 투자자들은 이미 인생 기회를 선점하고 있다는 것. 국제금융 질서가 스위프트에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로 그리고 중국 테더에서 미국산 디지털 달러로 재편되는 거대한 변곡점에 우리가 지금 서 있다는 것. 그리고 이 모든 돈의 흐름의 중심에는 리플 생태계가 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이 금융혁신의 물결에 올라타서 인생을 뒤집을 수 있는 마지막 타이밍이 될 것입니다. 로또 한 장 구매하는 것보다 이 숨겨진 저평가 코인에 소액 투자하는 것이 훨씬 높은 확률로 수억, 수십억의 큰 수익을 얻으실 수 있는 가장 매력적인 종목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자, 이야기가 너무 길어졌죠? 더 이상 시간 끌지 않겠습니다. 지금 바로 공개를 해드릴 건데요. 이 코인을 처음 발견했을 때 전율을 잊을 수가 없어요. 실제로 최근 입꿈틀거림을 알아챈 몇몇 대형 기관들의 움직임이 포착되자마자 일 차 상승에서는 무려 천 퍼센트 가까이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줬고요. 기관들이 먼저 움직이고 있다는 건 그만큼 이 코인의 가치를 확신했다는 빼도 박도 못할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그 후 잠깐의 흔들림은 있었지만 이건 더 큰 도약을 위한 숨고르기일 뿐이었고 현재 다시 힘차게 머리를 들고 있어요. 정말 가슴 벅찬 소식은 바로 이것. 빠르면 한 달 안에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두 차 상승이 곧 시작될 것으로 보이고 절대 놀라지 마세요. 전문가들은 두 차 상승이 일 차 상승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수십 배는 더 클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럼 가격은 얼마냐고요? 믿기 힘드시겠지만 단돈 영 점 영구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칠십 원에 불과합니다. 아직 빛을 보지 못한 원석 같은 존재이죠. 이 극저평가된 가격이 곧 엄청난 폭등의 시작점이 될 겁니다. 저도 여러분께 이 핵심 종목 이름을 영상에서 시원하게 띄워놓고 싶어요. 하지만 저의 진심과 소중한 정보가 일부 나쁜 유료 정보방에서 무단으로 판매되는 가슴 아픈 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금은 저의 소중한 정보를 지키기 위해서 영상에서 직접적인 종목 공개는 못하고 있고요. 하지만 실망하지 마세요. 이 인생을 바꿀 기회는 오직 저를 믿고 함께 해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백 퍼센트 무료로 모두 공개를 해드릴 건데요. 이러한 불순한 의도를 가진 사람들을 걸러내고 진짜 저희 가족들에게만 이 종목을 공유해 드릴 겁니다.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화면에 보이는 조회수 옆 더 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구독자 백 퍼센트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보이실 텐데요. 해당 링크를 눌러주신 후 간단한 설문지에 응답해 주시고 아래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바로 확인하고 남겨주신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혹시나 컴퓨터로 시청 중이신 분들은 영상 아래쪽에도 파란색으로 백 퍼센트 무료 정보 혜택 받기라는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클릭하시고 마찬가지로 응답란 완성해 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세요. 진짜 가족들에게만 빠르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무리 좋은 정보와 좋은 아이템을 발견했더라도 실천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아무런 변화도 줄 수는 없습니다. 행동하고 움직여야만이 앞으로의 미래가 달라질 수 있다는 것. 내가 리스크를 짊어지지 않아도 되는 소액 투자금. 그게 누구에게는 만 원이 될 수도 십만 원이 될 수도 있겠죠. 거짓말 같겠지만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 부를 쌓는 투자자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내가 들고 있는 종목만 왜 안 올라가나? 걱정하시는 분들이 여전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지만 무작정 기다리는 것만이 답은 절대 아닙니다. 물려있는 코인은 탈출할 때까지 가져가시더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새로운 장을 놓치는 어리석은 행동은 이제 그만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